그래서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이제 못 보니까, 원래는 실장님을 같이 밥 먹으려고 했는데, 실장님이 약속이 있다고 같이 밥은 못 먹을 것 같고, 그 이따가 뭐 다들 밥 먹고, 케이크나 좀 사서 나중에 실장님 그래도 고마웠다고, 고생했다고 그렇게 촛불 붙여주자. 네. 그리고 혹시 그런 거 있을까? 약간 그 종이 페이포니 크게 페이포니 해서, 밖에 어, 롤링페이퍼 같은 거 해서 아, 한마디씩 아, 적을까? 아, 적을까?

그러면 롤링페이퍼 좀 준비를 해보자 그거 어디서 사지? 판이요? 판 사고 이제 포스트잇 같은 거 붙여야 되잖아판 말고 그냥 종이에다가 해서 그거 말아서 이렇게 해줄까? 큰거 있긴 한데 큰거 있으면? 네 한번 찾 혹시 어디 사야 되는지 이따가 한번 얘기해 봐봐 디자인팀이 알거 같은데 디망을 준비냐? 네네 컵라인으로 가요 어컵라로 지금 이제 바로 준비해야 될거 같은데 밥 먹고 바로 Ừ. em sắp nha không phải cần tiền đúng không? Ừ <laughs> Thiệt luôn, hả? thì luôn à, không Thì anh cần tiền? Không thì đó Thì đó em chỉ ngồi phán chị quên em on chưa bây giờ <laughs> nha uh, chưa, yeah. chưa bây giờ ôm nha từ lúc mà vô công ty nha yeah. tại vì lúc mà mới vô là cũng không nói chuyện luôn xong rồi bây giờ bây giờ mấy kiểu là đúng hai rồi. người mới nói chuyện nói chuyện rồi bắt đầu làm việc chung mới thì mới kết nối một xíu. Ủa mềm như thế nào? 엔김치 한번 뛰 해. 조심해야 돼 하는데. <안> 지금 <laughs> 없어진 거 아니야? 순식간이다. <웃음> 어, <웃음> 손은 눈보다 목걸이. 빨라. 목걸이. <laughs> 어, 팔찌. 어, 반지. <laughs> 함부로 안으면 <건> 안 돼. <laughs> 아니 근데 진짜 태국에서 네. 이렇게 뭐 껴왔다가 네. 목걸이 이렇게 빼간 경우 많다더라고. 그 길거리에서 어깨동무 많이 하잖아. 어, 이렇게 막그 이상한 사람들 있잖아. 네. 그래서 막 여자같이 여장남자 네. 그런 사람들이 막 이러면서 막 껴왔잖아. 네. 그리고 목걸이 확빼간대 그 짧은 순간에. 응. 내 친구 도둑 맞았어. 자 일단 그러면 밥을 먹고 케이크를 사오자. 네. 꼬치랑 종이는 너네가 알아서 좀 사줘. 네. 실장님 이번 주까지만 하고 그만둬. 진장님 어. 아닌데요. 아아 진정? 원미 실장님. 근데 그만해요. 한국으로 돌아가 이제. 아 갔다 와요? 아니면 아니, 아니 이제 이제 그만두고 한국으로 돌아가. 와. 그래서 이따가 나중에.

햄스터 같아 <laughs> 햄스터 니뭉쳐 있는 거? 나 아, 이거 거울인 줄 알았는데 다른 가게였네. 그냥... 아니, 뭐 저래? 햄싱이로... 햄이 살고... 어? 제일 먼저 김치를... 김치가 <laughs> 있나요? 여기? 흐니거요 <그러니까요>. 백김치랑... 김치랑... 근데 백김치에 닭발이 들어가 있는데요. 닭발김치. 양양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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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Uh, ok Nhưng mà em vợ uh, thì thôi nha, không hợp thì không nha Ok, không, sao Anh ăn cay không? Ừ. Anh ăn được cái này không? Cay Được, được. Ừ. Ăn tỏi hay là Tỏi đi Không ăn được Không ăn được Ừ à. Cái này của anh đây là công thức em tự chế ra, công thức may anh Anh ăn cái này ăn oh. không ăn thịt cả nha Chỉ rau thôi đúng không? Ừ oh. Ăn cà rốt không? Ừ Như vậy được chưa? ủa oh, được rồi 주주가이엠먹까가 먹고 싶다. 독독독 아, 독 어. 뭐 자랑. 맞아. 탑최이 채식주의. 여기. <목소리> 고기. 고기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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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어, 있어. <목소리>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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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 고기 나올 거야. 뭔가 계속 채소만 나오니까 실망한 표정이 계속 이 <laughs> 때마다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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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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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이게이 <웃음> 물인데요? <웃음> 그냥 물? 아마 맛이 안나? 간이 좀 약하지? 네약해 여기 좀 저기 간을 좀넣어야겠는 심심해요 좀. 우이 어, 안콤불? <laughs> 흰색 흰색 <웃음> 투명물 투명물 이거는 <laughs> <laughs> 그냥 물이네 <laughs> 어이가 어, 어, 없네 이건 물이네 근데 징거 보이긴 해 안에 뭐좀더 넣어야겠는데? 약간 마늘이나 이런 걸 넣어야 돼 그치? 이게 왜 이게 끝이지? 진짜 뭐가 없네 여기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놀기가 없지 <없이. 웃음> 손님이 없어 어뭐 손님이 없으니까 뭐 갖다 놓은 것도 없고 뭐야, 원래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여긴 놓치도 않았어 아까 살짝 갈는데음 이러고 무시하던데 <laughs> 음 하면 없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냥 슈가 슈가 이랬더니 음 좌우로 했어 위아래로 했어? 위로 했어 음음 음 뭐래? 아. 음 오행 브릿지네, 오행 브릿지. 오, 주셨다. 주 브릿지. 오, 브릿지. 오, 브릿지. 오, 브릿 오, 브릿지. 오, 브릿지. 오, 브가지 오, 기릿 어떤 거 살까? 얼굴에 뭘 이렇게 묻혔어 uh. 아 흥흥 아, 흥. 아 메이크업 메이크업 아메이크업아 uh. 오케이 질이아아리너 지샛하? 지샛이 하자 야 근데 너무 얇은데 종이가? Yeah. 종이가 너무 얇은데? 뭐 없으니까 여기다 적어야 되는데 잘구겨 진다. 어, 어미 알데종이가못줄수 없지 뭐. 일단 여기다가 하자. 저거 잠깐만. 잠깐만. 나좀 도와줘. 오이 많이 했어요? 많이 했어. 안녕하세요 네, 실장이 어디 계셔? 아 벤치 어. 어? 아왔요아 그래? 그러면 다들 그 손편지 적으려고 하거든? 아네그 한마디씩 적어줘라 어디요? 빨리 내려한 명씩 빨리 내려 적어라 아 네. 지금 밑에 원미뉴비 홈비야 다음. 오케이 보이세비 이거 뭐야? 이오케 개잇! <laughs> 연주야 너도 한마디 적어라. 네. 우리 직원이 이렇게 많았었나? 엄청 많네 오늘. 그렇죠. <laughs> 어. 뭔가 학교 같지 않아요? 음. 잘 준비했구만. 네. 이따가 우리가 불을 끄고 실장님을 2층으로 데려와 누가 한 명이? 1, 2층이요? 2층으로. 그럼 여기 우리 다 이따가 여기서. 오랫동안 아, 사귀었던 진짜 옛날 진짜 옛날 사람이야너 어떻게 알아? 너 이거 이 노래 알아? 나도 옛날 사람. 이야 사회 미비 바이 나이. 사회 미비. 오랫동안 아, 사귀었던. 사기였던... 아, 어 사회 미비. 야이 노래 다 하는데요? <laughs> 이거 한국 노래 아니었어? 어 <laughs> 맞. I don't t 충 i 이게 t 국노래 i 아니었어? p y m h a p p h a p i 수 h 이 p p I'm happy. I'm happy. I'm 에, 이 다음. 숨카페가. 카페가 어디가네 인네 베트남어로 길게도 적어놨다. <laughs> 어떻게 이렇 나고? 이거 구글 사진으로 찍어서 번역하면 감동 무너지는데. <laughs> 구글도 못 알아보겠는데. <laughs> 사랑스러운 우리 실장님 그 동안 고생 많았어요. 많았어요. 앞으로 많이 행복하고. 돈이나 많이 벌어. 돈이나 많이 돈이나 많이 벌어라. 땅 <laughs> 가지 <laughs> 말고 돈이나 많이 벌어. 그리고 땅 사세요. 또땅 <laughs> 또 얘기야? 차 <laughs> 사지 말고 땅부터 사세요. <laughs> 땅땅훅 <땅국> 하세요. <laughs> 그 실장님 내려왔다. 그러면 오랫동안 여기까지만 <laughs> 해도 좋 <될> 거야. <웃음> 어. <웃음> 예 열로 모자. 빨리 와. 예, 빨리 가운데로 모자. 마지막. 하니 <laughs> 아싸 올렸다. <아싸. 웃음> 저팔아파요 저 빨리, 빨리. <laughs> 오 오, <목소리> 근데 배틀어가 너무 많아. 이거는 알아서 아, 해서 가자, 알았죠? 어, 아, 포션 뭐라는 거야? <목소리> <목소리> I love you. h oh, 고마워. We love you. We love you. 어, 잘고 있었네. 래 도래, 도래. 도래, 도래 실장님이잖아요 실장님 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실장님 고생 많았어요 사랑스러운 우리 아, 실장님 <laughs> 그동안 많이 고생 많았어요 앞으로도 많이 행복하고 돈이나 많이 벌고 <laughs> 돈이나 많이 벌어라 <laughs> 자 말고 땅 먼저 사세요 행복하세요 자 이제 케이크 얼굴에 던지자 <laughs> 아주 감사합니다. 어, 나를 위해서 이렇게 다들 모여가. 지고 아니 어쩐지 아까 위에 없더라고요 아무도. 그렇지. 다 어디갔어? 이렇게 우리끼리 막뭐 하고 있었거든요. 진짜. 음. 하고 근데 위에 누가 있어 지금? 없어요 아, 없잖아. 어, 자한번 안아줘 다들 안아줘. 자. 템버 시작. 버와 좀비다. <목요> 좀비다. 와, <목요> 버시다와 <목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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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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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왜 뭔데 뭔데 뭐야 왜 누구야 <laughs> 거의 점 <점프> 뭐야? <안 웃음> <정보가> 아쉽다 <laughs> 밑에 깔았어야 했는데 살려주쑤 아랑휴지에요? <laughs> 아랑야지에요 고마워 최고의 적답이다 <laughs> 빨리 생 <생기다. 웃음> 남친 빨리 생겨 <laughs> 여기 몬스타즈 직원들을 위해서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우리 몬스타즈 직원분들 그동안 저 너무 나이 많다고 잘 챙겨주셔서 <laughs> 정말 제가 뭐한건 없는데 그래도 다들 너무 살갑게 대해주시고 세상에 이런 회사가 어디 있어요? 맞죠? 마지막까지 너무 감사해요. 오늘 응이랑 마연이 깜짝 놀라더라고 그만둔다고 하니까 옛날인 줄 알고. 약간 잠깐 말하려고 했는데 계속 못 알아듣겠다고 <laughs> 이해 못하겠다 이래가지고. 네. 아무튼 고생했고. 엄마야. 뭔 엄마야 낮지도 않았는데. 감정 파괴. 먼 <laughs> <뭔> 엄마야 <laughs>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또> 화이팅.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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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한번 하자. 다 같이 하자. 자, 자, 자 원미 원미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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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